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양이 가득한 생들깨를 가지고 들깨 칼국수를 맛깔나게 끓여 볼게요. 고소한 들깨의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인 들깨 칼국수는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칼국수예요. 먼저 감자 한 개를 약간 도톰하게 반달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당근 십 그램도 채 썰어줍니다. 애호박 삼분의 일 개도 채 썰어주시고 고명으로 올릴 부추나 쪽파를 송송 썰어주세요. 저는 쪽파를 준비했습니다. 들깨 백 그램을 깨끗이 씻어 체에 받쳐 물기를 뺀 뒤 갈기 쉽게 멸치 육수를 조금 넣어 믹서기에 곱게 갈아 준비합니다. 이제 들깨 칼국수를 끓여 볼게요. 냄비에 예전에 만든 육수 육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멸치 다시마 육수도 좋습니다. 그리고 익는데 시간이 걸리는 감자를 넣어 함께 끓여줍니다. 한번 끓어오르면 생면 이백 그램을 물에 헹궈 밀가루를 털어낸 뒤 잘 풀어서 넣어주세요. 여기에 당근과 애호박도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믹서기에 간 들깨를 체에 받쳐 곱게 내려놓고 간은 소금으로 합니다. 들깨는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잠깐만 끓여주세요. 한 소끔 끓인 후 그릇에 잘 담아내고 고명으로 쪽파를 올려주면 뜨끈하게 속을 덮이는 고소한 들깨칼국수 완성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